여러분, 교회 밖에서는 교회를 볼 때 어떠한가요? 주말마다 저는 가슴이 조마조마해요. 이번 주일의 뉴스에는 또 어떤 교제가, 교회가 뉴스에 나올까? 우리 교회는 그나마 괜찮다라고 애써 말하지만 이제는 그 말도 위안이 되지 않습니다. 이미 오랜 기간 동안 한국 교회 안에 펼쳐진 수많은 잘못들, 또 우리 안에 있는 동일한 욕망들, 또 내 안에 날마다 터져나오는 거룩하지 못한 죄악들을 내가, 우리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요, 한국교회가 자랑했던 이 외형적인 정체성이 한순간에 없어지게 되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 교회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우리, 우리가 자랑하던 은연중에 아, 우리 교회 신촌에서 삼백 명, 이백 명 모여 라는 이 숫자의 정체성이 불가능하고 도리어 위험한 것이 되어버린 오늘, 새롭게 바뀌어버린 이 시대 가운데, 그리고 이미 한국 사회 안에 이 교회는 혐오의 대상이 되어버리고 기독교 목사라고 불리는 것이 낯설지 않은 세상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실제로 만약 우리가 거룩하지 못함, 말과 행동의 다른 모습, 세상의 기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윤리적, 도덕적인 수준으로 지탄받는다면 우리는 회개하고 낮은 자세로 엎드리고 뼈를 깎는 노력과 변화를 가져와야 되는 거예요. 또 두 번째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받고 있는 지탄과 이 고난이 우리의 불의함으로 받는 박해가 아니라 말씀을 따르기 때문에 받는 고난이라면, 우리의 고난이 세상이 숭배하는 신과는 다른 신을 섬기기 때문에 받는 이 비난이라면, 우리는 그 비난과 박해를 버티며 살아낼 수 있는 생명력을 공급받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고난과 핍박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그 말씀을 함께 찾기 위해 오늘부터 우리 공동체가 베드로전서를 함께 묵상하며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전서는 딱 한 가지 주제만 이야기해요. 여러 교회들에게 한 가지 주제만 권면하는데 그 주제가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고난의 삶, 이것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고난 중에 있는 신자들에게 첫 마디를 꺼내는데요. 그 첫 마디가 참 의미심장해요. 일 장 일 절에 본도와 갈라디아와 갑바도기아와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라고 말합니다. 교회 공동체를 흩어진 나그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 순간 그들에게 지리적 변화가 일어나진 않았지만 그들의 땅에 있지만 어느 순간 나그네로 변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거죠. 베드로는요, 화려한 로마 제국의 도시 가운데 살아있는 이 교회 공동체 사람들에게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 순간 당신의 삶은 그 땅의 화려한 거주민에서 초라한 나그네로 변화되게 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복음이 단순히 당신에게 마음의 평안, 위로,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속한 당신의 정체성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그네인 신앙인의 삶은 이 땅에서의 보상과 결과만을 바라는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그네인 이 땅에서의 교회의 삶은 이 땅의 문화와 방식으로 승리해서 우뚝 솟아오르기 위한 집단이 아니라는 겁니다. 흩어진 나그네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교회는 세상의 가치와 문화와 방식과 법도가 아니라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살아내시고 걸어가신 그 길, 그 자리, 그 방법을 우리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삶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는 거룩하다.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교회는 거룩하다. 너희가 그 거룩한 교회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말하거든요. 흩어진 나그네는, 교회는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따라 정해진 공동체입니다. 흩어진 나그네인 교회는 성령의 사역을 통해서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을 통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성령께서 거룩하게 하시는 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과 피뿌림의 자리까지 이르게 됩니다 라고 교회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그 정체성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요즘 시대에 교회 다니는 것에 떳떳하지 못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는 그 교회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는 거룩합니다.
그 교회의 거룩함은 구성원들의 거룩이 아니라 삼위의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택정하시고 성령께서 거룩하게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거룩한 교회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이 있다면 그 잘못을 돌이키고 바꿔야 하지만 여러분 잊지 마세요. 여전히 교회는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땅의 교회로 살아가는 이 나그네의 여정이 곧 출애굽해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똑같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백성들의 목적은 하루빨리 가나안 땅에 입성해서 내 땅 가지고 노예가 아니라 자유인이 되고 편한 삶을 사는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이 출애굽시키신 목적은 달랐어요. 당신의 백성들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거룩한 백성으로 수십 년간 수백 년간 애굽의 질서와 문화에 예속되어 있는 노예와 같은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전복되어진 새로운 정체성을 띤 백성으로 바꾸어 놓기 위해서 출애굽을 시키시고 광야의 긴 여정을 하나님이 인도해 내신 거거든요. 우리가 모이는 교회는, 우리가 속한 교회는요, 그냥 난 예수 믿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집합체가 아닙니다. 흩어진 나그네들의 공동체라는 거예요. 출애굽해 나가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 공동체는 하나님이 택정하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심으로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고 그 거룩하게 하신 가운데 우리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과 예수 그리스도의 핏뿌림의 그 현장까지 나아가게 하는 새로운 정체성을 소유한 새로운 가치관으로 전복되어진 흩어진 나그네가 우리들의 교회이다 라는 것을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